아니 봐봐, 지금 직업 티어를 형님들 정리를 할 건데 봐봐. 대검 방패 같고 쌍검 너클 같고 활 지팡이 같아. 그러면 대검은 수동사냥은 무조건 세 배에서 세 마리 네 마리고 방패. 근데 피케이가 피브이피가 대검이 좋잖아. 대검 좋잖아. 방패 피브이피 한 중, 중상? 이거는 최, 최상이라 그래요. 최상? 대검 최상. 아, 그니까 대검이 그 슈퍼아머 쓰고 하면은 뭐 다 죽이던데 그냥. 그 다음 쌍검이야. 쌍검 자사 그럭저럭 해. 그냥 자사 그냥 뭐 한 일 점 이 배 일 점 오 배 받으면서 그냥 어 그냥 뭐 어 먹고 살만해 뭐. 그리고 수동은 진짜 개구데기인데 내가 해본 바로는 십오 초마다 한 마리야. 한 마리 세 배 받으려면. 누가 아까 근데 쌍검 머리 세 배라 했어 근데? 쌍검 개구데기입니다 형님들. 예, 쌍검 씨구데기지. 그 다음에 너클, 형들 너클 자동사냥 돌려? 너클 하시는 형님들 있으세요? 너클이 자사가 그럭저럭이지. 너클도. 수동이 너클도 은근 구데기라고? 너클 자사 구데기일 거야 아마. 너클 구동이 구데기고 수동이 이게 타이밍 스킬일걸? 타이밍 스킬, 타이밍 스킬 두 개. 나 두 개로 알고 있어. 타이밍 스킬 두 개로 잡는 건데, 아니 맨 처음 섭초에 너클이 누가 타격감이 좋다고 진짜 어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고 다녀가지고 타격감에다가 뭐 사냥을 잘한다고. 수동 괜찮아요? 그러면 너클 쌍검보다 아마 너클이 좋을 거예요. 쌍검은 수동 사냥 진짜 씨꾸대기라서 한 수동도 쌍검이 최하라면은 속도랑 이거는 뭐 하 정도? 삼 번 너클 몰이사냥 돼 안 돼? 너클 다 구데기라고? 너클 몰이사냥 안 되잖아. 안 돼, 몰이사냥 안 돼. 그럼 피브이피 봐봐. 피브이피 쌍검 피브이피 존나게 재밌어. 재밌어. 일 대일은 약해. 전장 개세잖아. 그치?
전장 개세단 말이야. 그럼 이건 한 상, 이것도 최상이야. 그냥 전장에서 최상이야. 전장에서 대검보다 더 좋아. 쌍검이. 쌍검 킬딸 전문이야. 약한 놈 전문이지. 쌍검은 약한 놈 때리기 전문이지. 약한 놈 죽이기. 어, 그럼 너클. 너클, 너클 그냥 뭐 넘어갈게. 개구데기. 너클 한 사람 못 봤어. 야, 활 봐볼게. 활. 자사. 근데 자사 활도 있잖아, 형들. 낮은 곳에 돌려면 그럭저럭 해, 그냥. 그럭저럭 하는데, 세, 뭐, 경험치 배율은 없어. 그냥 구데기야, 구데기. 그냥 그럭저럭 빠른데, 낮은 곳은. 어, 걔 구데기고, 수동이, 수동이, 한 십오 초에 다섯 마리 잡아줘. 수동이, 어, 자사 개씨구데기야. 낮은 곳은 뭐 할만한데, 수동이 한 십오 초에 다섯 마리 잡아줘. 이게 진짜 최상상, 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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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이야. 이거는 진짜로. 어, 근데 이 게임이 지금 행동력이, 이 게임 지금 시스템이 시간이 진짜 많이 드는 시스템이라서 활이 진짜 좋아. 이걸 보면은 수동으로 열여섯 시간 한다고? 상인데 수동 영상 있지? 이거 끝나고 보여줄게. 피브이피 행동력 녹이기 최고야. 근데 피브이피가 그냥 그래. 그냥 내, 내 기준으로는 피브이피가 막 저격, 누구 보면 저격으로 킬 따라하고 막 그러면 재밌다던데, 아, 전장이 세긴 세지. 근데 일 대일은 개구데기. 전장에서 그냥 한 중상 정도? 전장 한 중상 정도 하지. 활이 대검한테 세다고 그거 형 잘못한 거야. 어. 잘못한 거야. 그냥 전장에서는 전장 중상 정도. 음. 지팡이 자사 가능하냐? 지사, 지팡이 좋냐? 지팡이 자사해가지고 빨라 형들. 막 일 점 이 배 막 일 점 오 배도 먹어? 대검 있냐? 슈아수가 아무것도 못해. 자세 개구려?
수동은, 수동도 십구 덱이잖아 이거는. 나 이거 알아. 법사 안 해봤는데 아는 게 난 방, 다른 방송 봤는데 삼 번 스킬, 사 번 스킬, 뭐 쿨타, 그러니까 다른 비제이분들이 뭐 이거 사냥하는 걸 봤거든. 근데 어떤 분이 이러더라고. 그 이거 쿨 타임 줄이는 게 있대. 힐 쓰면은 일 초 줄어드는 거. 일 초 줄어드는 게 있는데 삼 번 스킬, 사 번 스킬 뭐 이걸로 쓰는데, 어, 아니 내가 봤을 땐 이 새끼 분명히 십오 초에 한 마리씩 잡으면서 걔 구데기거든? 근데 막 혼자서 막 와 개씹 지린다 형님들 개씹 지립니다 막 하면서 막 혼자서 막 힐 넣고 다니는 거야. 힐 넣으면서 막 삼 번 스킬, 사 번 스킬 막 십오 초에 한 마리 잡으면서, 어, 그거 보면 참 할 말이 없더라. 개씹 구데기야 그냥. 구데기 중에서 구데기 한 거의 쌍검이랑 동급이, 쌍검 동급, 쌍검 동급이야 이거는. 기준은, 기준은 <laughs> 방패나 활로 뒀습니다. 방패 정도로 뒀어. 방패가 한 중상 정도 하거든. 십오 초 한 마리 확정이지. 근데 십오 초에 한 마리 잡을 거면 형 이십 빼려면은 십오 초 곱하기 이십 하면은 얼마야 이거? 삼백십 분이야 십 분. 숨도 안 쉬고 사냥해야지 십 분이야. 반사댐지 방패. 활 사냥 영상은 이거 보고 보여드릴게요 형님. 너클 수동사냥 세 배 괜찮던데 다른 게 더 좋아. 근데 그냥 하 정도. 그리고 지팡이가 피브이피가 좀 좋잖아. 지팡이가 내가 알기로는 그 시식이 막 슬로우 걸고 막 슬로우 걸고 좋잖아. 아마 피브이피가 일 대일이 한 상 정도 될 거야. 전장이 좀 구데기 아니야? 전장이 어때? 나는 지팡이 보이면 개꿀이던데 그냥. 뭐 방패를 하든가 뭘 하든가 그냥 전장에서 그냥 개꿀이던데. 낙뢰만 해도 일 인분이야? 전장에서 괜찮아? 좀 아프긴 아파. 뭐 전장이 더 좋아요? 어, 그럼 피브이피가 한 중상 되고 전장이 한 상, 상 정도 되겠네. 존나 좋아? 아, 그래? 전장 최상이야? 아, 그래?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그러면은.
방패도 전장이도 존나 재밌거든. 방패 전장 상 정도? 대검은 전장 한, 대검도 한 상? 활 전장 그냥 중상이야, 중상. 중상 정도? 자, 장단점이 있어. 음. 그럼 이걸 합치면은 뭐가 제일 좋냐? 지금 방, 남자 보통 체형 스토어가 액 갱신에 떴다. 알겠습니다 형님. 좀 이따 받겠습니다. 이거 하고 남자 보통 체형 방패 쌍검 활, 남자 큰 체형 대검 너클 지팡이. 남자 큰 체형이라 아니에요 형님. 안 좋잖아. 대검밖에 안 좋아. 너클하고 지팡이가 사냥이 안 좋아. 왜 큰 체형이 좋아? 보통 체형이 좋지. 아니 형들, 이 게임이 지금 초반이야. 그래서 사냥을 빨리 해야 돼. 행동력도 빨리 녹여야 되고. 아 형들, 만약에 형들이 지팡이로 수동 사냥해서 세 배 먹겠다 해봐. 형들 진짜 멘탈 나가버려. 십 분에 한 번이야. 십 분에 한 번. 진짜 숨도 안 쉬고 물도 안 먹고 몹 잡아야지. 십 분에 한 번 완료야. 그러면은 십 분에 한 번 완료면은 삼십 번 완료하려면은 육백 빼려면은 얼마야? 육백 빼려면은 삼십 하면은 다섯 시간 아니야? 다섯 시간 동안 형들 손으로 할 수 있어? 맞잖아. 십오, 십오 초에 한 번, 한 번. 그러면 이십, 이십 곱하면은 십 분이잖아. 여자 보통 체형, 여자 작은 체형. 여자 보통 체형이 뭐야? 여자 보통 체형이 방패인가? 작은 체형이 방패. 방패, 너클, 궁수, 쌍검, 대검. 어, 오케이, 오케이. 대검, 쌍검, 활. 방패, 너클, 지팡이.
대검 쌍검 활. 어. 여자 보통, 아, 어. 대검 쌍검 활. 맞잖아, 이거. 그럼 이렇게 봤을 때는 솔직히 봐봐. 지팡이보다는 활이 좋아. 뭐 피브이피 뭐 일 대일, 일 대일 뭐 개구대기긴 한데 뭐 전장이사 뭐 그냥 재미 보면 되는 거고, 수동이 완전 남들 다 못 따라가. 다른 캐릭들 일도 못 따라가서 내 생각에는 활이 좋은 것 같아. 인정? 어, 인정. 음. 그럼 남자 보통이랑 여자 보통 중이네? 그러면은 그치, 그치. 그러면 쌍검이냐 너클이, 어, 두 개는 쌍검이네, 둘 다. 그럼 둘 다 쌍검이네. 그러면은 방패냐 대검이냐? 그럼 난 대검이야. 난 대검 할 것 같아. 난 지금 남자 보통 체형이긴 한데 다시 하라 그러면은 난 여자 보통 체형 할 것 같아. 그럼 이게 아마 제일 좋을 거야. 이게 일 순위. 이게 일 순위고 이게 이 순위야. 다 대검 한다니까. 방패 안 해. 지팡이가 구려. 좀 구려. 그러면 왜 끝났네 그냥. 대검이 남자 큰 체형이니까 삼 순위고, 여자 작은 체형, 여자 작은 체형 하시는 형님들 접으세요, 형님들. 예. C꾸지입니다. 예. 여자 보통 체형이 일 순위. 예. 접으세요, 형님들. 예. 이거는. 아니, 돈 많이 쓰시는 형님들은 못 따라가. 아니, 돈, 아니, 봐봐. 아무리 캐릭이 약해도 돈 쓰면 못 따라가, 절대로. 어. 뭐 캐릭이 아무리 십사기라도 약한 캐릭으로 현질을 해버리면은, 아, 근데 이렇게 되겠네. 잠시만요.